혹시 알리의 어린 시절에 대한 기사를 보셨나요? 데스크 라인을 가동해보고 싶으신가요? 잉글랜드 국대 감독님이신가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이제 우리 알리 형님을 만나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한때 우리 모두가 사랑했던 잉글랜드 최고의 테크니션, 아픈 과거를 극복하고 부활하기를 응원합니다. 알리입니다. 패스 스탯이 의미가 있나요? 환상적인 패스 마스터. 우리가 조르지뉴 베라티 같은 선수들을 기피하는 이유. 패스 스탯 백십구에 차비 스탯 백이에 알리 차이가 안 납니다. 이것 좀 보십시오. 스탯 낮아도 패스 잘만 나갑니다. 도대체 피파에서 패스 스탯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이러니 패스 특화 선수들을 유저들이 쓰겠습니까? 저렴한 가격 안 좋은 스탯으로도 좋은 패스를 뿌리는 알리. 피를로 사비급 패스를 뿌리는 우리 알리는 어떠신가요? 아련한 그 시절의 추억, 전성기 알리 완벽하게 구현. 토트넘 시절 알리의 감아차기들 기억하십니까? 지알 시즌이고 스탯도 안 좋고 예감도 없습니다만 이상하게 차면 들어갑니다. 이 게임에서 스탯이 실제로 의미 있는 수치인 걸까요? 드리블 스탯들 안 좋아도 탈압박은 잘만 됩니다. 우리가 비싼 선수들을 살 이유가 있을까요? 토트넘 감독님들 알리 형님 부활시켜보시는 건 어떤가요? 이것 좀 보십시오. 감아차기도 잘만 들어갑니다. 가끔씩 이 게임의 속력, 가속력도 믿을만한 수치인지 캣 침투 속도 좀 보십시오. 키야 어느 각도에서도 다 감겨 들어갑니다. 큰 키에서 나오는 아름답고 우아한 드리블링. 포체티노 감독 시절 알리의 플레이 기억나십니까? 우아한 드리블 탈압박 이후 손흥민에게 찔러주던 패스. 큰 키에서 나오는 우아한 드리블이 그대로 구현되었습니다. 키야 오랜만에 보는 알리 손흥민 조합. 데스크 라인에 토트넘 그립지는 않으신가요? 키 큰 선수들이 쓰는 드래그백은 더 우아한 거 아시나요? 드래그백도 훌륭한 개인기입니다. 개인기 육성 선수의 장점 육성 사포. 아처퓨. 알리와 함께라면 왓더 코리안들도 무섭지 않아요. 범영이 형은 좀. 혹시 알리의 키 넘기고 발리슛을 기억하시나요? 제가 열심히 구현해보려 했지만 결국 실패했습니다. 대신 서비스 컷 친구랑 할 때만 하도록 해요. 세 명 정도는 가볍게 접어주는 알리 형님.
박스 안에서 마르세유 턴도 훌륭한 무기입니다. 모든 게 완벽한 우리 알리, 그 왼발은 쓰지 맙시다. 드리블도 잘해, 슛도 좋아, 패스까지 다 잘해. 모든 게 완벽해 보였던 가성비, 급성비 우리 델리 알리. 하지만 단 하나의 약점이 있습니다. 약발 삼입니다. 왼발은 절대 쓰지 말도록 해요. 판매해보려고 영상을 만들다가 도저히 각이 안 나와서 영상 제작 폐기한 우리 은돔벨레. 왼발은 쓰지 마요. 혹시 세컨볼을 때리면 어떨까요? 키키야, 슈파워 좀 보십시오. 미친놈을 상대방으로 만나도 걱정하지 마세요. 태클 날아오는 타이밍이야 뻔한 것 아니겠습니까? 패스는 하남자들이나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아, 왼발 너무 멀었나봐요. 좀 더 가까이서 차면. 이 영상이 방송되는 동안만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다면 우리 알리 형님이 삼만 구천팔백 원 절대 놓치지 마세요.